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쿨 수딩 마스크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열 개입 구성으로 개별 포장되어 있어 보관도 편하고 사용하기 정말 간편하더라고. 마스크팩을 꺼내자마자 시원한 느낌이 확 와닿았고 피부에 부착하니 진정 효과가 바로 느껴짐. 특히 여름철에는 냉장고에 넣어두면 쿨링감이 배로 올라가서 더 좋더라고. 피부 자극 없이 촉촉하게 수분을 채워줘서 정말 만족스러웠음. 민감한 피부에도 잘 맞아서 다음날 아침에 피부가 한결 편안해지는 느낌. 진정 효과와 보습력이 뛰어나서 가격 대비 완전 가성비 good. 너무 좋아서 재구매 의사가 확실히 생겼음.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은율 내츄럴 알로에 마스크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오십 개입 대용량이라 매일 사용하기 부담없고 알로에 성분 덕분에 피부 진정과 보습이 확실히 되더라고. 시트도 얇지 않고 두껍지 않아서 얼굴에 착 밀착되고 사용 후 남은 에센스는 목이나 팔에도 발라주면 완전 꿀템. 특히 겨울철 건조할 때 사용하면 즉각적으로 수분 공급되는 느낌이야. 가성비도 좋고 효과도 확실해서 앞으로 계속 재구매할 예정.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메디힐 비타 토닝 에센스 마스크팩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십 밀리리터의 풍부한 에센스가 담겨 있어서 사용 후 피부가 즉각적으로 환해지는 느낌이야. 시트가 얇고 부드러워서 얼굴에 착 붙어서 밀착감도 최고. 특히 비타민씨 성분 덕분에 미백 효과는 물론 촉촉함도 오래 지속돼서 정말 만족스러워. 가격 대비 십오 개입 구성이라 가성비도 good. 꾸준히 사용하면 확실히 피부톤 개선에 도움이 될 것 같아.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